아세요? 한 잔의 커피를 마실 때마다 제주 농가와 가까워진다는 것을. 시작합니다. 엔제리너스 제주농가 상생 프로젝트. 지금 마신 커피의 원두 찌꺼기를 비료로 만들어 제주 농가에 기부합니다. 커피로 만든 비료는 작물이 잘 자라게 할 뿐만 아니라 병충해도 예방해주죠. 한 해에 무려 오백 톤. 비료값을 아낄 수 있어 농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키운 제주 과일은 엔제리너스의 새로운 음료로. 짜잔! 맛있겠죠? 또 제주도 특산물을 엔제리너스 매장에서 간편하게 주문할 수도 있어요. 고객들은 제주도의 맛을 가깝게 접할 수 있어 좋고, 제주 농가들은 비료와 함께 안정적인 판매처가 생겨서 좋고, 이제 봄에는 커피로 키운 한라봉 에이드, 여름에는 한라봉 스노우. 계절에 따라 신선한 제주를 맛보세요. 엔제리너스에서 제주로, 제주에서 다시 엔제리너스로. 제주를 잇다, 마음을 잇다. 엔제리너스 제주농가 상생 프로젝트.